가수 영탁이 잘생긴 비주얼로 팬들을 설레게 했다. 지난 16일 가수 영탁은 본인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근황을 담은 짧은 영상을 게재했다. 영탁은 영상과 함께 같이 봐요, 안전벨트 했어요라는 글을 남겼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영탁이 팬들을 위해 촬영한 눈부신 한강 뷰가 담겨있다. 영상 말미에는 영탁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인사해 팬들을 심쿵하게 했다. 한편 영탁은 TV조선 예능 뽕숭아학당에 출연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다. 뽕숭아학당은 미스터트롯이 탄생시킨 트롯맨 F사가 초심으로 돌아가 대한민국 최고의 트롯 가수, 국민 가수로 거듭나기 위해 배움을 이어가는 본격 성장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한강 좋죠?